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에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우리 어, 올해, 올해 아니죠. 어, 작년, 어, 작년까지 우리 사도행전을 어, 처음부터 끝까지 새벽의 시간에 저와 함께하는 새벽의 시간에 모두 살펴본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배경을 어, 우리 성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사도 바울이 몇 차례에 걸쳐서 전도 여행을 떠났죠. 안디옥 교회 파송을 받아서 어, 전도 여행을 떠났는데 그 전도 여행 어, 지금의 터키 지역인 어, 소아시아 지역으로 가기도 했고, 그리고 어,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아서 마케도냐로 건너가고, 그 마케도냐에서 남쪽으로 쭉 지금의 그리스 지역을 쭉 횡단하면서 또 남하하면서 어, 고린도 지역까지, 가장 아래 어, 고린도 지역까지 이렇게 다니면서 선교 여행을 그리고 교회들을 세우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이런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 삼 차 전도 여행 말미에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 이 당시 바울의 상황이 어떠했냐면은 유대인들의 핍박과 유대인들의 압박이 굉장히 거세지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원래 삼 차 전도 여행에서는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고 그리고 각 마케도니아 자기, 어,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돌아보고 마지막으로 고린도 지역에서 배를 타고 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잡기 위해서 간계를 꾸미고 매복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바울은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곳에서 배를 타지 못하고 다시금 북쪽으로 북상하여서 마케도나 지역을 돌고 소아시아 지역으로 넘어와서 지금의 그리스에서 터키 지역으로 넘어와서 지금 밀레도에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배를 타기 전에 사람들을 만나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즉 사도 바울의 상황이 그렇게 딱히 형통한 상황은 아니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주변에서 어, 자기가 유대교 출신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이유로 유대교 사람들이 자기를 잡아서 재판에 넘기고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도 알고 있었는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면은 그 예루살렘은 어딥니까? 유대교의 밀집 지역이고 유대교 중심 지역이 예루살렘이죠. 그곳에서는 반드시 잡혀서 재판에 넘겨질 것을 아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밀레도에서 에베소에 들어가지 못하고, 왜냐하면 에베소에서는 이전에 폭동도 있었고 에베소에 들어가면 또 반드시 유대인들에게 잡힐 것을 알았기 때문에 에베소에서 조금 떨어진 이 밀레도 지역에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어, 여기 성경에는 장로라고 기록되었지만 목사님들이겠죠. 예, 그 당시엔 목사들이겠죠. 조금 직분이 어, 바뀌었습니다. 어, 목사들을 초청하여서 이렇게 어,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본문을 우리는 오늘 어, 읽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각오가 굉장히 잘 드러나 있는 그런 본문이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나를 다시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나는 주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에 따라서 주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고 한다. 그것은 나를 잡으려고 하는 그 예루살렘 한가운데로 내가 뛰어들어가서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든지 나는 주께서 명령하신 그 사명을 완수하겠다. 예루살렘으로 가야 내가 로마로 갈 수 있게 되고 로마에서 또 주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성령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내가 잡힐 것도 알고 재판받을 것도 알고 고문당할 것도 알고 고난받을 것도 알지만 예루살렘으로 스스로 들어가겠다라고 이런 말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 본문을, 어, 이 본문을 통한 설교를 다른 목사님들에게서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어, 제가 뭐 청년의 시절이나 어린 시절에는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들은 적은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신학을 하기로 어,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하고 신학대학교에 입학을 하는 순간부터 이 본문은 거의 어, 단골 어, 본문이 되었고 단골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이 본문을 보면 부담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이 본문을 읽다 보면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해야 할 것 같은데 정작 우리 삶과 내가 하는 교회에서의 사역들과 우리의 삶들은 사도 바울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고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 설교를 하고 있는 당신은 그렇게 살고 있느냐는 이런 생각들 말입니다. 사실 설교자라는 위치가 참으로 어려운 위치이죠. 자신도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성경에서 말을 하고 있으니 그렇게 전해야 할 때가 분명하게 있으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본문을 가지고 그 설교를 통해서 선배로서 후배를 나무라는 듯한 그런 설교를 듣는 것보다 사실 고역은 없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요즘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돌격 앞으로가 아니라 나를 따르라고 해야 한다. 어, 최근에 리더십을 잘 보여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지도자라고 한다면은 뒤에 서서 사람들을 돌격 앞으로 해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나를 따르라라고 먼저 나서야지 요즘에는 사람들이 어, 따르고 같이 한다라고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설교를 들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어, 나를 따르라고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 이런 생각을 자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이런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오늘 본문 이 사도행전 이십 장의 사도 바울의 이야기, 사도 바울이 고별 설교를 했던 이 말씀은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본문을 읽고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항상 부담감만을 가진다면 우리는 이 사실을 계속 회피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올바르게 적용하고 내 삶에 올바르게 반영을 한다면 이것보다 <clears throat> 은혜되는 말씀은 또 없을 것입니다. 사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사도 바울이 아니라는 사실을 조금은 겸손히 인정을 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사도 바울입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으니 사도 바울입니다. 만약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면 우리도 성경의 집필이 되어야 하겠지요. 물론 모범을 삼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모범대로 살지 못했다고 자신을 정죄하면서 자괴감에 빠지는 것보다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간단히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의 자리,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명이 무엇이냐를 정확하게 아는 것에서 출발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명이 무엇이죠? 이 세상에서 당연히 시간과 물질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명으로 물질을, 우리의 생명을 물질로 바꾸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은 시간으로 계산이 됩니다. 우리가 수명을 따지죠. 시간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들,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들, 드리는 물질들, 사역을 위해 사용하는 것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을 들여서 물질로 바꾸고 그 물질을 또한 우리의 생명 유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이런 반복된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에너지와 시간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러니 교회에서 우리의 에너지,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어디서 왔습니까? 내가 태어났으니 이 생명이 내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해서 생명을 주신 주님께 우리의 생명을 돌려드린다라는 이런 거룩한 공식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비교하는 겁니다. 우리는 비교에 빠지면 안 됩니다. 큰 헌신, 많은 헌금, 각별한 노력과 드림에 우리는 사실 강박을 크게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몫을 주시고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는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각자의 분복이 있고 각자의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비교를 해서도 안 되고 비교를 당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비교도 하지 않고 또 내 분복에 따라서 그냥 내가 정해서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우리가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사실은 내가 내 한계를 정하면, 자신이 자신의 한계를 정한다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죄악된 존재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서조차 우리는 우리의 탐욕과 욕심에 휩쓸릴 수 있다는 사실을 겸손하게 인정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교회에서는 최소한의 커트라인을 지정해 준 것이고, 우리는 탐욕과 정욕을 이기기 위해서 그것만이라도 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 날마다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이 일들로, 내가 드리는 이 물질로, 내가 섬기는 이 헌신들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저는 학생 시절에 면역학을 배울 때 면역학 교수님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이 본문을 보면은 조금은 기억이 납니다. 그 교수님은 항상 영어로 수업을 하셨어요. 미국에서 공부를 하시고 그렇게 연구원에서 연구하시다가 대학 교수로 들어온 교수님이셨기 때문에 항상 영어로 수업을 하셨어요. 근데 그 <laughs> 영어를 잘 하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발음이 굉장히 안 좋아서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미국에서 오셨다는데 미국 영어가 아닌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항상 영어로 뭐라고 하셨냐면 push the limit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무슨 말이냐? 너의 한계를 계속 푸시, 밀어라. 어, 지금 영어가 들리지 않는다고 해도 안 들리는 그 상태로 가만히 있지 말고 들으려고 계속 너의 그 한계를 밀어붙여라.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저는 그 당시에는 그게 참 약간 좀 꼰대 같기도 하고 <laughs> 조금 어, 부담되기도 하고 어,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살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교수님이 아, 정말로 대단한 분이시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고는 합니다. 여러분께서 잘 알다시피 저는 우리 교회에서 아주 많은 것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교육부서도 많이 맡고 있고 여러 가지 사역들도 감당하고 있고, 주일 같은 경우에는 정신이 없을 정도로 또 성도분들께서 또 이런저런 또 행정 처리를 해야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도 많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정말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좀 정신이 없고 챙겨야 할 것이 너무 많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제 책상에 있는 컴퓨터를 보시면 제가 이제 사역을 뭘 해야 되는지, 오늘 어떤 일을 처리해야 되는지 노트를 이렇게 컴퓨터 바탕 화면에다가 띄워놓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목록이 많고, 제가 열심을 내어서 목록을 이렇게 지어 놓으면은 한 며칠 안 돼서 다시 목록이 금방 찹니다. 이것저것 해야 될 거, 이것저것 해야 될 거, 이런 것이 생깁니다. 일 처리를 하고 지우면 또 생기고 또 생기면 지우고, 이런 반복의 일상을 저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한계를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정말 디테일하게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너무 일정이 많고 생각할 것이 많고 빡빡하다 보니까 깜빡깜빡할 때가 있고 디테일을 챙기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마다 저는 한계에 부딪히고 자괴감이 들게 되고, 아, 내가 이거를 놓아버릴까, 이거를 그냥 하지 말까, 이런 유혹에 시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제 한계를 정하고 거기에서 그냥 제가 할 일들을 몇 개를 놓고 이렇게 한다면은 사실상 그건 거기에서 그치게 되고 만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한계를 정하고 못한다고 해버리면 정말 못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하게 된다면은 옆에서 하려는 사람은 함께 진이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인터넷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인이 되면 그냥 하기만 하면 성공을 한다. 이런 말이 돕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성인이 되면 고착화가 되어서 더 이상 자신의 한계를 밀어붙이는 작업을 하지 않는 사람이 대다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교회를 다닐 때도 우리는 성화의 과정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어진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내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좀 더 거룩해지려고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은 저절로 그렇게 되겠지라고 교회당에 와서 앉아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는 어떤 기대를 올해 시작에 가지고 계셨나요? 올해 어떤 계획과 어떤 마음을 품고 있으셨나요? 저는 이제 신학 석사 과정에 논문을 쓰고 있는 중인데, 아, 사실 이 논문 쓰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냥 마음 잡고 하면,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걸 괜히 메일을 보냈다 교수님한테 어떤 핀잔을 들을지, 괜히 이걸 시작했다가 이상한 방향으로 갈지, 또 자료들 검색할 때 제가 완벽하게 조사를 했는, 한 것인지 한 것인지 어, 마음 먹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사실 어렵습니다. 또 우리 삶에서는 다른 신경 쓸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나의 한계를 밀어붙이기는 쉽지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올해가 시작되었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다 하더라도 새로운 마음을 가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마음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작심삼일 실패하면 또 마음을 먹고 작심삼일 하면 된다. 그러면 그게 쌓여서 자기가 원하는 것, 목표하는 것을 이룰 수 있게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건 틀린 말 같습니다. 작심삼일도 한두 번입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실패하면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지치기 마련이니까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면서 올 한 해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감당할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괴감이 아니라 자신감으로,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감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그리고 일상의 삶에서 각자 맡은 자리에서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지금쯤이면 결심들도 다들 풀어지고 그리고 계획들도 대부분 무산되었을 가능성이 큰 시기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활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고 점검하고 다시 말씀 앞에, 다시 사명 앞에, 다시 직분 앞에, 다시 우리의 역할 앞에서, 그리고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재직원 세미나가 우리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직분이건 어떤 역할이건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올 한 해 다시 비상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의 집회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참여하여서 풍성한 은혜를 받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풍성히 잠기어서 우리가 주께 받은 그 소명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